8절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원래 소리가 나야 되는데. <laughs> 지금 컴퓨터 소리가 나오는 거 맞죠?
누군가가 우리 집 잔디 깎는 기계를 훔쳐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나요? 하나님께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당장은 감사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겠구나. 그렇지?
감사하고 싶어요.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아요. 겨울성경 캠프를 가려면 돈이 드는데 캠프에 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왔단 말이에요. 아빠는 저에게 잔디를 깎으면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간밤에 누군가가 우리 집 잔디 깎는 기계를 훔쳐갔다고요.
그렇구나. 하나님이 너를 실망시키신 것 같니?
아니에요. 그런데 사실은 어쩌면 그럴지도 몰라요. 선생님 말씀이 맞을지도 몰라요.
찬영아, 너는 자꾸 그 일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감사할 수 없는 거야.
그럼 어떤 생각을 해야 하나요?
네, 우리 잘 들어봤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질문을 해본 적 있지 않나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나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어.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을까요? 아까 자주 듣던 목소리였죠? 네, 유나 목소리. 일찍 와서 지난주에 선생님하고 녹음을 했어요. 사실 한 명의 친구가 더 녹음을 했는데 너무 부끄러워해가지고 틀진 못했는데, 네, 저기 호연이 오빠 <laughs> 한번 했었는데 다음에 출연 다시 하기로 했어요. <laughs> 부끄럽지 않을 때. 자, 우리 감사하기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어요. 누구든지. 근데 오늘은 감사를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 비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감사하기 어려울 때 어떻게 하냐면요. 같이 읽어볼까요? 과거에 시작. 과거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 생각하세요. 네, 우선요, 내가 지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났다 할지라도요, 나의 인생, 나의 삶을 돌아보다 보면요, 과거에 어느 순간인가 내가 하나님께서 날 도와주셨던 기억이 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성경에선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자기 일을 처리했던 한 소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 소년 누굴 것 같아요? 맞아요. 다윗의 이야기예요. 다윗은요, 커다란 문제에 부딪혔어요. 실제로 말하면 아주 키가 큰 거인에 맞서서 상대하기 위해서, 대항하기 위해 서 있었어요. 저 큰 골리앗이라는 거인은 말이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을까요?
하나님을 잘 몰랐어요. 하나님 믿지도 않았고요. 하나님의 군대를 조롱했던 사람이에요. 다윗은 너무나 어렸지만 이스라엘 군대에도 들어갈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세워서 저 골리앗과 맞서게 했죠. 그리고 다윗은 전쟁터에서 그처럼 크고 거대한 군인과 싸운다는 것은 사실 너무너무 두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돕고 또 나를 이용해서 승리하실 것을 믿었어요. 왜 그랬냐면요, 다윗은 과거를 잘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과거에 아주 아주 어려운 순간이 있었을 거예요. 다윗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죠. 그때 사자라든지 곰이라든지 어떤 맹수들이 다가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서 그 맹수를 무찔렀던 기억이 다윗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있던 일을 생각하면서 아, 지금도 내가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겠구나 라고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은 그 거인을 죽이는데 다윗을 사용하셨던 것이죠. 다윗에게는요, 너무나 큰 문제였음에 분명해요. 하지만 하나님께 골리앗이 큰 문제일까요? 아니죠. 하나님께는 그냥 작은 별거 아닌 문제였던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서도요, 때로는 우리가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어떤 친구는요, 치과에 가는 게 너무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 치과 가면 너무나 아플 텐데 내 이빨을 치료하면 구멍을 뚫고 거기다가 생각만 해도 너무나 큰 문제가 될 수 있죠. 또 다른 친구는요, 동생을 보는 게, 엄마가 너 동생 좀 봐라, 뭐 여러분 동생이 없는 친구도 있지만 <laughs> 동생을 봐라 했을 때 그게 나에게 너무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럴 수 있어요. 어떤 친구는 친구를 전도하는 문제, 아, 내가 어떻게 전도를 할 수 있을까? 그건 정말 나에게 어려운 문제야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또 다른 친구는 학교에서 발표하는 거, 아, 많은 친구들이 보는데 두렵고 떨리는데 내가 어떻게 혼자 나가서 발표하지? 이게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어려운 순간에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감사하길 원한대요. 언제든지 이런 상황 가운데도 큰 일거를 맡게 됐을 때도 내 과거를 돌아보라는 얘기예요. 내가 과거를 돌아볼 때 하나님 앞에서 생각할 것이 있어요. 아, 내가 과거에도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구나, 나를 끝까지 인도해 주셨구나 생각해보고요. 그 도우신 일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야 기억하고 믿는 것이 감사의 첫 번째 단계예요. 우리 다윗의 이야기를 잠깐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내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을 믿음으로 인해서 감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감사할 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 중에 하나가 믿음이에요. 내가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지만 과거를 볼 때, 아, 하나님이 나를 계속 지켜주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감사해야겠다 라고 할 때는 내 안에 믿음이라는 선물도 싹트게 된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오늘 두 번째 살펴볼 거는요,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기억하는 거예요. 과거에도 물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 건 맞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자리에서 그리고 항상 나를 사랑하고 돌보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여기 있는 두 명이 누구일 것 같아요? 혹시 기억이 나요? 옛날에 PPT 중에 본 거? 이 두 사람은요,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다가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다가요, 감옥에 갇히게 했어요. 아주 네, 차가운 곳에 아무도 빛도 들어오지 않는 어둡고 캄캄한 곳에 갇히게 됐어요. 그때 바울과 실라가 뭘 했는지 아는 사람? 네, 찬양을 했어요. 남들이라면 불평하고 원망할 시간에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왜 그랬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과 실라는 스스로 힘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성령님께서 이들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들이 어려운 상황에도 가운데에도 올바른 태도를 갖도록 성령님이 인도하신 거죠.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열심히 찬양을 할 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나요? 무슨 일이 벌어졌죠? 네, 놀라지 마세요. 소리가 별로 안 크네요. <laughs> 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하고 기도하자 그만 감옥이 흔들리면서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죠? 모든 문도 부서지고요, 쇠스랑도 다 망가지고요. 그때 간수가 다가왔죠. 간수가 보니까 다 도망갔구나. 이 당시에는 만약에 죄수들을 놓치게 되면 간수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죄수도 죽고요. 간수도 죽고요. 간수의 가족까지도 다 처형받아요. 그러니까 간수가 택할 길은 뭘까? 아, 내가 스스로 죽어서 우리 가족이라도 살려야겠다 하고 스스로 자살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때 어떻게 됐죠? 바울과 실라가 다시 나타났죠. 네 몸을 상하지 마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하면서 바울과 실라가 나타났어요. 간수는 너무나 깜짝 놀랐을 거예요. 당연히 도망갔을 줄 알았던 죄수가 태연하게 찬양도 부르더니 도망도 가지 않고 자신을 살리기 위해서 안심시키는 모습에, 그리고 간수는 그들 앞에 무릎을 꿇고 이야기했죠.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바울은 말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바울과 실라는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을 항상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기 말하는 주 예수, 이 예수님이 누군지 잘 알고 있죠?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 우리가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의 문제를 담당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은요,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가 감사하지 못할 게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리고 구원하신 하나님, 지금도 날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그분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 가운데 늘 감사가 넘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아까 첫 번째, 어떻게 해서 감사할 수 있다 했죠?
내가 과거를 돌아볼 때 나를 돌봐주신 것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뭐였죠? 지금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과 돌보심을 기억하기에 감사할 수 있다고 했어요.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감사하는데요. 어떤 친구는요, 전학을 가게 된 친구가 있어요. 아는 친구가 아무도 없고요. 나 혼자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죠. 또 지금 여기에서 말은 못하지만 나 혼자만 가지고 있는 질병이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 가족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부모님께서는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 있을지도 몰라요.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 혼자 가지고 있는 고민, 사실 남한테 말하지 못하지만 우리 집 너무나 가난해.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문제들 때문에 내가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몰라요. 내가 정말 감옥에 갇힌 것처럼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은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감사하냐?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는 거예요. 날 향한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 언제나 변하지 않고 나를 떠나시지 않는다는 그 사랑을 생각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지금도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자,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갈 거예요. 자, 오늘 좀 빨리 갈 거예요. 국가키즈데이가 있어서. 세 번째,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약속을 믿으세요. 네, 두 번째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세 번째는요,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해서 믿으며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이번에 소개할 여자는요, 지금 보니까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여자 같죠? 이 여자가 누굴 것 같아요, 혹시? 한나라는 여자를 소개하려고 해요. 여러분, 구약시대에는요, 자기 아들을 낳는 것이 너무나 중요했어요. 그래서 한나도요, 남편과 결혼을 하고 나서 자녀를 갖고 싶어 했는데 아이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래서 날마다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아이를 갖기 원했어요. 주변 사람들은 그런 한나를 보면서 비웃고요, 심한 말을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런 기도를 같이 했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이를 주신다면 제가 그 아이를요, 하나님께 바쳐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을 위해서 아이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 여인 바로 한나였죠. 한나에게 그 당시에 선지자 대제사장인 엘리가 한나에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했죠. 이것은요, 당시에 제사장을 통해서 전달된 그냥 말씀이 아니라 한나가 볼 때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말씀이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한나는 더 고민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걱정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들도요, 한나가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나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를 낳게 됐죠. 그리고 아이가 이제 조금씩 자라가자 한나에게 또 다른 근심이 생겼어요. 어떤 근심이 생겼을까요? 자기가 약속한 게 있죠. 아이를 어떻게 하기로 했죠? 하나님께 바치기로 했죠. 근데 한나는 불평하거나 원망했을까요? 아니에요. 자신의 아이를 대제사장에게 데려가서 성전에서 봉사하게 하는 그 순간에도요, 한나는 이런 고백을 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내 마음이 시작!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이 갖게 해주셨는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고백한 게 내가 즐거워한대요. 한나가 못된 엄마였기 때문일까요? 아니죠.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면서 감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비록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너무나 소중한 것들이 있을지라 할지라도 혹시 그게 없어졌을지도 몰라요. 그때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께 바치면서 내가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를 하나님께 성전에서 봉사하게 바치고 나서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한나는요? 슬퍼하면서 평생을 살았을까요? 어떻게 됐는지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성경에 보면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또 다른 수많은 아들과 딸들을 허락하셨다는 걸 우리가 알게 돼요. 약속을 믿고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친구는요, 학교 다니는 걸 너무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학교가 왜 힘들어 생각하는 친구도 있지만 학교 다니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힘든 친구가 있을 거예요. 또는요, 엄마 아빠가 매일매일 싸워요. 어떤 분은 집을 나가기도 하고요, 물건이 부서지기도 하고요, 너무 어려운 고민이 있는 친구 있을 거예요. 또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그럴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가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아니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했던 그 약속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미리 감사하는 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을 때, 약속을 믿고 감사할 수 있을 때 또 다른 선물, 기쁨이라는 선물도 우리에게 허락하실 거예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어떻게 감사할 수 있나 살펴볼 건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하실 일을 생각하세요. 자, 하나님께서 지금 1번을 보면 과거의 일이죠. 나에게 지금까지 해주셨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거고요. 2번과 3번은 현재 일이에요. 지금도 하나님 나를 돌보시는 것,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 그리고 지금도 말씀하시는 것을 붙잡고 감사했다면 마지막은요, 과거도 현재도 아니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일이에요. 어떤 미래를 생각해야 될까?
내가 이 다음에 커서 멋진 사람, 예쁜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잘 사는 그 미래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볼 미래는 어떤 미래냐면 천국, 우리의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곳, 천국에서 아름다운 삶을 사는 그곳을 기억하는 거예요. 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람은요, 스데반이라는 사람이에요. 스데반 혹시 들어봤어요? 스데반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죠. 스데반이요, 하루는요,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설교를 했어요. 근데 그 설교의 말씀은 너무너무나 아주 위대한 말씀이에요. 성전에 대한 말씀, 중요한 말씀이었는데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마땅히 회개하고 자신을 가슴을 치고 뉘우쳤어야 하는데 오늘 주보 말씀 보면요, 첫 번째 시작하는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고 하죠. 54절에. 근데 그 다음에 뭐로 했대요? 이를 갈았대. 이를 간 건 뭐죠? 스케일링을 한 건 아니죠. 네. 이를 간 거는요, 여기서 막 뿌득뿌득 화를 내면서 스데반을 가만두지 않겠어라고 한 거예요. 회개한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스데반을 향해서 죽이겠다 다짐을 한 거예요. 그리고 스데반을 끌고 갔어요. 성 밖으로 끌고 가서 스데반을 돌로 치고요. 스데반은요, 아주 심하게 맞아서 피가 흘러나올 때까지 연달아서 그를 돌로 쳤어요. 스데반은 고통 중에 죽어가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죠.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했어요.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스데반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아니라 미래의 소망을 두고 감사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미래가 어떤 미래인가요? 바로 예수님과 함께한 미래죠. 비록 현실 가운데 내가 고통을 당하고요, 아픔이 있고요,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천국을 바라볼 때 끝까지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스데반은 예수님께서 계신 천국을 생각하면서 감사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여러분들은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는 분명히 구분돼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똑같이 원망하고요, 똑같이 비판하고요, 불평하고 있을 때 여러분도 똑같이 그 말을 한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 상황에서도 감사를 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아픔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힘든 일이 없을까요? 그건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남들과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이 불평을 하고 원망할 때 우리는 그 가운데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이죠. 로마서 8장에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살펴봤던 사람들 기억나요? 다윗, 골리앗을 만났을 때 불평하지 않았죠. 원망하지 않았죠. 아주 큰 문제 앞에서 담대했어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날 지켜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지켜주실 것이다. 그러기에 감사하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았죠. 두 번째 살펴봤던 바울과 실라 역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남들은 불평하고 원망할 만한 상황이지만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감사했죠. 역시 승리한 그리스도인이었죠. 한나 역시 마찬가지예요. 남들이 나를 비웃고 놀리고 손가락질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죠. 왜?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신뢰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살펴봤던 스데반, 정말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 보이죠. 돌로 맞아 죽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남들을 위해 기도했죠. 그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감사하기 어려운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는 네 가지를 살펴봤어요. 첫째부터 한 번씩 같이 읽어볼게요. 다시 시작! 과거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 생각하세요. 늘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두 번째 시작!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생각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약속을 믿으세요. 마지막 네 번째 시작! 하나님이 하실 일을 생각하세요. 네, 성경은 말해요. 오늘 암송 말씀 혹시 기억나나요? 어디에 감사하래요? 선물에 감사하라 안 했죠. 나한테 잘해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범사에 감사. 범사는 뭐예요? 범사는 모든 일을 말해요. 내가 지금 슬플 때, 내가 아플 때, 내가 외로울 때, 내가 힘들 때, 내가 어려울 때, 따돌림 당할 때, 손가락질 당할 때, 돌에 맞을 때, 심지어 죽을 때조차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열심히 예수님을 믿고 살다가 이 땅에서 죽으면 생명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게 되는데, 내가 죽을 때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과 동행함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내가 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약속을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천국을 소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남들이 불평할 때, 남들이 원망할 때, 이따가 공과 키즈 데이 하죠. 아, 빵 좀 받을 수 있어요. 그쵸? 이거 잘못 누르면 다시 전 단계로 안 가는 거 혹시 미리 말해주셨죠? 잘못 누르면 전 단계로 못 가요? 불평할 건가요? 아니에요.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님이 우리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주가 추수감사주일이죠. 여러분, 농사는 안 졌지만 한 해 동안을 돌아보면서 나에게 주신 감사할 거리가 무엇이 있나를 찾아보는 기간이 바로 이번 주간이에요. 한 주 동안 여러분의 입에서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 하나님이 기뻐하는 찬양이 여러분 입가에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